이 지역 최가야. 내 친구 중학교 신분으로 잘 봐라. 우리 집안도 노씨 집안 못지않게 장군을 바라보며 나라에 몸박고 군인 생활을 했던 집안이야. 그러나 우리 시절 중학교 다닐 때 그 애 아버지가 본인의 가족이 잘 살고 사업이 늘어나기를 충고하면서 나를 이렇게 불이익으로 넘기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서 내가 네 앞에서도 선고를 때렸다만 나를 성 무분별하게 보되 그래서 자아를 감추고 실제 내가 당한 총사건을 얘기한 게 사실이야. 우리 중학교 다닐 때 실제로 남녀공학 없었어. 그래서 나 또한 명령을 내리는 것은 실제요. 내 보고 잘 보면 우리 아버지 집안에 나만 유일하게 그 상속권답게 그 부모의 우리 군인을 낳은 아버지 대가의 그 조상으로부터 호임을 받은 게 나요. 예로부터 아버지 곁에는 늘상 선량하고 착한 사람만 그런 호임을 받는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내가 문중에 뭐가 잘못이 있는가 나가서 배달하면서 보였듯 이것은 인권이요. 그래서 살아생전 싼 목숨을 나한테 비춘다고는 볼 수가 없어서 너도 알고 보듯이 이번에는 내 실격이 사망사건이라 이렇게 비관이 우습게 생겨. 그래서 네 친구 하나가 실제 나를 불러서 생보를 탄압시키더라. 그리고 나를 나가지도 못하게 병신 만들더라. 강제로. 그래서 신문고를 친 게 사실이에요. 알아들었음 이 길로 내 회생돈 생보 그나마 그대로 놔두기를 부탁드려. 알겠니?